마트 계산대 앞 오만수가 물 한 병과 두유 한 팩을 조심스레 올렸다. 허리도 굽고 손도 떨렸지만 아직 혼자 장 보는 건 거뜬했다. 총 금액은 이천백 원. 카드로 결제를 마치려는 순간 계산대 직원 조윤주의 말이 멈칫 걸렸다. 봉투는 유료입니다. 백 원 추가하셔야 해요. 오만수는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이거 두 개뿐인데 그냥 하나 주면 안 되겠소? 하지만 조윤주의 얼굴엔 미동 하나 없었다. 그건 규정이에요. 드릴 수 없습니다. 뒤에는 손님이 길게 늘어서 있었고 한두 명씩 짜증 섞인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아저씨, 빨리 좀 해요. 아유 참, 또 시작이네. 오만수는 주춤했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자존심이 발끝부터 올라와 속을 찔렀다. 그냥 줄 때까지 안 간다. 예전엔 아무 말 없이 주더만. 조윤주는 한숨을 쉬며 점장을 호출했다. 박 과장이 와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어르신, 규정은 지켜야 합니다. 다들 그렇게 계산하세요. 결국 오만수는 봉투 없이 물건을 품에 안고 마트를 나섰다. 가던 길에서 물 한 병이 발에 부딪혀 굴러갔다. 뒤에서 누군가 웃는 소리까지 들려왔다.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퇴장이었다. 허리가 더 구부정해진 것 같았다. 그날 밤 오만수는 혼자 소주 한 병을 다 비웠다. 다음 날 오전 오만수는 동네 복지관 마당에서 바둑판 앞에 앉아 있었다. 맞은편엔 오랜 친구 백노인이 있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친구였다. 어제 그 마트 또 그랬다. 봉투 백 원 안 냈다고 그 난리를. 백노인은 바둑알을 한 손으로 굴리며 말했다. 요즘은 뭐든 돈이야. 사람 대우는 바닥이 됐지. 오만수는 한참을 말없이 바둑알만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다. 내가 그렇게 우스워 보이더냐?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작아졌단 말인가? 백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눈을 가늘게 뜨고 오만수를 바라봤다. 그 침묵은 위로도 조언도 아니었다. 다만 오래 곁에 있던 친구로서의 묵묵한 지지였다. 그날 밤 오만수는 서랍에서 오래된 서류 봉투 하나를 꺼냈다. 십 년 전 대형마트 납품 계약이 끊기기 직전 마지막으로 작성했던 거래 서류였다. 그는 이십 년 넘게 마트에 신발을 납품하던 사람이었다. 점장이 바뀌고 나서 그 모든 게 무너졌다. 그는 한 장 한 장 종이를 넘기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좋다. 이번엔 나도 해보자. 억울함을 그냥 삼키진 않겠어. 오만수의 눈빛이 달라졌다. 허리는 여전히 구부정했지만 눈동자는 곧았다. 작은 결심이 가슴 안에서 조용히 타올랐다. 그는 복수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아무도 예상 못할 아주 오래된 방식으로. 다음 날 아침, 오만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마트를 찾았다. 이번에는 커피믹스 한 봉지와 요구르트를 들고 계산대에 섰다.
조윤주는 그를 보자마자 얼굴을 찌푸렸다. 하지만 오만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계산을 마치고 계산대를 지나려던 순간 바코드가 찍히지 않았다. 기계가 오류를 일으킨 듯 깜빡거렸다. 조윤주는 기계에 몇 번 다시 찍어보더니 결국 점장을 불렀다. 이 제품은 바코드가 훼손됐습니다. 다른 걸로 가져오시죠. 오만수는 눈을 흘기며 말했다. 그럼 안 사겠소. 그리고는 땅바닥에 종이 영수증을 툭 떨어뜨린 채 돌아섰다. 주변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직원들은 복잡한 표정을 지었다. 아무도 명확히 뭐가 잘못됐는진 몰랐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공기는 서서히 퍼지기 시작했다. 이후로도 오만수는 날마다 같은 시간 다른 물건을 들고 찾아왔다. 어떤 날은 결제 직전 갑자기 물건을 바꿨고 어떤 날은 천천히 지갑을 꺼내 시간을 끌었다. 사람들은 기다리다 지쳐 한숨을 쉬었고 직원들은 조마조마한 눈빛으로 오만수를 지켜봤다. 그 노인 또 왔네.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조윤주는 속으로 씹으며 계산을 서둘렀지만 오만수는 아무 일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사라졌다. 그렇게 오만수는 매일 마트의 작은 불편을 만들어냈다. 크진 않지만 불쾌하고 반복되는. 며칠이 지났다. 마트 직원 휴게실에선 한숨 섞인 대화가 오갔다. 또 그 노인이야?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손님인데 막대할 수도 없고. 조윤주는 짜증이 가득한 목소리로 끼어들었다. 난 이해 안 가요. 봉투 백 원 때문에 무슨 감정 싸움을 해? 우리도 우리대로 규정 지키는 건데. 그 순간 박 과장이 들어왔다. 분위기를 살피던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윤주 씨, 손님 상대할 때는 좀 유하게 해. 요즘 마트 민원도 많고 어르신 상대는 조심해야 해. 조윤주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아니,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잘못은 그쪽이 하고선 왜 저한테만. 박 과장은 말없이 등을 돌렸다. 조윤주는 말없이 씹던 껌을 휴지에 싸서 버렸다. 속에서 무언가 부글부글 끓었다. 그날 이후 조윤주는 오만수가 오는 시간마다 긴장했다. 괜히 엉뚱한 데 신경이 쓰이고 계산대 앞에서 실수도 늘었다. 오만수의 얼굴만 봐도 마음이 흔들렸다. 무언가 단단히 틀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정작 오만수는 아무 말도 없이 마치 매일 같은 일상처럼 나타났다. 작은 씨앗은 뿌려졌고 이제 자라기 시작했다. 늦은 밤 오만수는 작은 수첩을 펴놓고 무언가를 적고 있었다. 각 날짜마다 어떤 방식으로 마트를 들렀는지, 직원 반응은 어땠는지를 빼곡히 적은 기록이었다. 이건 단순한 불편 주기가 아니었다. 철저히 계산된 복수였다. 오만수의 눈앞엔 열흘 전 마트에서 돌아오던 그 초라한 자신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다. 봉투 하나 없다는 이유로 온 동네 사람들에게 시선받고 물건을 떨어뜨리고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던 그 순간.
그는 자존심보다 더 큰 모욕감을 느꼈다. 그리고 그 모욕감의 시작은 단 하나, 바로 박 과장이었다. 십여 년 전 오만수는 신발 수선업을 하며 그 마트에 납품을 하던 사람이었다. 거래는 원만했고 신뢰도 두터웠다. 하지만 박 과장이 점장으로 부임한 후 모든 게 바뀌었다. 계약은 일방적으로 끊기고 오만수는 그때 은퇴를 결심해야 했다. 이유는 간단했다. 나이도 많고 기계도 없고 좀 더 규모 큰 데랑 하려 합니다. 오만수는 그 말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다. 아무 감정 없는 얼굴로 박 과장은 그렇게 말했다. 이 복수는 단순한 봉투 백 원짜리 감정 싸움이 아니었다. 오만수에게 있어선 무시당한 시간 전체를 되돌리는 일이었다. 그는 마지막 장에 이렇게 적었다. 이름값 못하는 자리는 언젠가 흔들린다. 마트 안엔 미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었다. 손님들은 계산대 줄에서 자꾸만 속삭였고 직원들 사이엔 눈치 싸움이 벌어졌다. 누구 하나 대놓고 말하진 않았지만 모든 불편의 중심에 한 사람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조윤주는 자꾸만 실수를 했다. 마감 계산에서 숫자가 어긋났고 손님 응대도 거칠어졌다. 하루는 계산대에서 사탕 봉지를 떨어뜨렸고 손님이 화를 냈다. 점장은 정색하며 말했다. 집중 좀 하세요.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조윤주는 속에서 쌓여있던 걸 꾹 참고 있었다. 결국 직원 대기실에서 휴대전화로 포털을 열었다. 그리고는 대형마트 봉투 백 원이라는 검색어를 쳤다. 익숙한 얼굴이 영상에서 등장했다. 마트 입구에서 쩔쩔매는 오만수의 모습이었다. 누군가 몰래 찍어 인터넷에 올린 영상이었다. 댓글엔 조롱과 분노가 섞여 있었다. 노인네 하나 제대로 못 응대하냐? 마트 직원들 너무 싸늘하다. 진짜 불쌍하네. 조윤주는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다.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해지고 있었다. 마트 내에서는 감추고 싶던 것들이 인터넷을 통해 드러나기 시작했고 그 모든 화살은 자신을 향해 날아들고 있었다. 하지만 오만수는 여전히 그날처럼 마트를 찾아왔다. 조용히 말없이 계산대 앞에 서서 또 다른 선택을 기다리는 그 눈빛이 묘하게 조윤주의 눈을 피하지 않았다. 하루아침에 마트는 뒤집혔다. 인터넷에 퍼진 영상이 언론 기사로 번졌고 뉴스에까지 나왔다. 봉투 백 원 때문에 모욕당한 노인이라는 제목 아래 오만수의 초라한 뒷모습이 반복 재생됐다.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저런 게 갑질이지. 백 원 때문에 사람이 무너지는 거야. 마트 본사에선 긴급 회의를 열었고 그날 오후 박 과장은 본사로 호출됐다.
해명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지역 이미지 훼손, 노인 차별 응대라는 명목으로 정직 처분이 내려졌다. 내부에선 직원 보호를 명분 삼았지만 결국 꼬리 자르기에 불과했다. 조윤주도 따로 불려갔다. 윤주 씨, 영상에 목소리 다 나옵니다. 감정 섞인 언행이 문제예요. 그녀는 억울함에 눈시울이 붉어졌지만 해명할 길이 없었다. 며칠 후 마트 정문 앞엔 사과문이 붙었다. 고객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더 나은 응대로 보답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피식 웃으며 지나쳤고 조윤주는 매일 사람들 시선을 견뎌야 했다. 그날 이후 오만수는 더 이상 마트에 나타나지 않았다. 아무 말 없이 흔적 하나 없이 사라졌다. 하지만 그의 부재가 더욱 강렬했다. 조윤주는 어느 날 계산대 앞에서 멈춰 선 뒤 조용히 혼잣말을 했다. 지금 그분이 웃고 있겠지. 한 달이 지났다. 오만수는 동네 복지관 강당에서 조용히 마이크를 잡고 있었다. 소비자 권익과 삶의 자존감이라는 제목 아래 강연이 시작됐다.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메웠다. 그는 차분하게 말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자존심은 단돈 백 원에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고개가 끄덕여졌다. 복지관 내부 인턴 직원 소개가 이어졌다. 문이 열리자 낯익은 얼굴이 들어왔다. 조윤주였다. 박 과장이 사직한 후 그녀는 경력 단절을 피하기 위해 이곳에서 다시 시작하고 있었다. 오만수와 조윤주의 눈이 마주쳤다. 짧은 시간 아무 말도 없었지만 모든 감정이 오갔다. 조윤주는 고개를 숙였다. 오만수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땐 돈보다 먼저 봐야 할 게 있습니다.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한 질책이었고 동시에 모든 이들에게 던지는 묵직한 울림이었다. 복지관 강의가 끝나고 백노인이 바둑판을 들고 나타났다. 자, 오늘은 한판 해야지. 오만수는 미소 지으며 앉았다. 바둑알 하나를 쥐며 말했다. 사람 인생도 그래. 처음엔 백 원처럼 작아 보이지만 한 수 한 수 쌓이면 큰 판이 되는 거지. 그날 오후 작은 복지관 안엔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이 퍼지고 있었다. 작은 것 하나가 누군가에겐 전부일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창한 힘이 아니라 작지만 꺾이지 않는 의지입니다. 그날 마트 앞에서 무너졌던 건 백 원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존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